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이태안과 원장 김이태입니다. 오늘은 황반변성의 증상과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황반변성, 어떤 질환인가요?
황반변성 질환을 알아보기 전에 황반이 무엇인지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반은 망막에서 가장 중심부에 위치한 곳으로서 망막 시세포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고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부위입니다. 황반변성은 이 황반 부위에 생기는 질환을 이야기하는데, 나이가 들면서 노화나 각종 유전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노폐물이 쌓이게 되고, 그 황반에 쌓인 노폐물로 인해서 신생혈관이 증식하거나 황반 기능이 쇠퇴해서 시력이 감소하는 질환을 황반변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황반변성이 오면 암흑 속에서 살아야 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사실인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건 아닙니다. 황반변성이 오면 중심부 시각이 왜곡되거나 구부러져 보이거나 가운데가 검게 가려 보이거나 그런 중심 시력의 저하가 오게 되고, 잘만 치료하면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황반변성은 치료 시기를 놓쳤을 경우 실명의 위기가 올 수 있으니 증상이 나타난다면 예방을 위해서 가까운 병원을 빨리 찾아가서 진료를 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황반변성의 증상은 어떤 게 있을까요?
황반변성은 건성과 습성으로 우선 나눌 수 있는데, 중심부 시력에 검은 반점 같은 게 보이거나 중심부의 시곡이 왜곡되거나 중심 시야가 가려 보일 수 있는 증상이 있습니다. 습성 황반변성의 경우 황반에서 출혈이 생기거나 망막이 많이 붓기 때문에 심한 경우 중심 시력을 잃을 수도 있는 증상이 생깁니다.
굉장히 많은 증상들이 있는데 어떤 증상이 보일 때 가장 위험한가요?
황반변성의 경우 한쪽 눈에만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증상을 잘 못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가운데 중심 시력에 검은 그림자 같은 게 보이거나 검붉은 동그라미 같은 게 보인다 하면 출혈을 시사하는 증상이고, 이럴 경우 급격한 시력 저하가 오기 때문에 가까운 안과에 가셔서 빠르게 진료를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노화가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하던데 혹시 다른 원인도 있나요?
예, 황반변성의 가장 큰 원인은 노화가 맞습니다. 하지만 요즘 서구화된 식습관이라든지 혈압, 당뇨, 여러 가지 기저질환 때문에 황반변성의 발생률이 많이 높아지고 있고, 특히 젊은 분들에서는 노인성 황반변성이 아닌 중심성 망막염이라든지 황반변성과 유사한 질환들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서 증상이 있을 경우 방심하지 말고 가까운 안과에 가셔서 진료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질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김이태 안과에서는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망막하면 어디? 김이태안과.